꿀하 반갑습니다. 꿀벌입니다. 미국 주식 장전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 전에 속보가 떴습니다. 중국에서 십 일부터 모든 미국산 수입품에 삼십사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것입니다. 일종의 관세 전쟁이 어, 되어버렸네요. 그에 따라서 비트코인과 나스닥 선물 모두 급락 중에 있습니다. 비트코인 오 분봉인데요. 정말 정신 나갔죠. 이거 이렇게까지 올리다가 갑작스럽게 딱 일곱 시 정도를 기점으로 해서 이런 엄청난 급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나스닥 선물 리뷰를 해보면서 오늘 큐큐큐나 좀 티큐에 대해서 수정사항이 있어서 어, 반영을 좀 하려고 영상을 찍습니다. 자, 여기 검정색 추세선 두 개가 보이실 겁니다. 그리고 이 초록 색깔, 어, 지지선도 하나 그어놨습니다. 자, 오늘 이 하락하던 주가를 이 위로 돌려놓지 못한다면 두 시간봉 단위에서 발견된 상당히 시간봉의 크기가 좀 되는 변곡이거든요. 근데 이거를 무시하고 쫙 내려버린다면은 여기가 다시 올라올 때 retest에서 이제 내려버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 만 팔천사백오십 위로 올라오는지 꼭 봐야 되겠고, 자, 이 검정 색깔 추세선 어떻게 작도를 하였는가? 이전의 나스닥 이천이십일 년도 이 황금기였죠. 십일월의 고점 그리고 이 저점을 연결한 값입니다. 그리고 보시면 밑에 하나 더 추가했는데요. 이것은 고점, 고점 넓혀서 본다면 밟고 올라간 지점을 연결한 것입니다. 굉장히 긴 시간봉 단위의 빗각이 상당히 잘 맞거든요. 자, 그래서 이걸 본다면요. 여러분 고점 대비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대략 한 이십사 퍼센트, 이십이 퍼센트 정도 내렸는데 이게 미중무역 분쟁급입니다. 그리고 여기 마지막 빗각까지 도달할 시 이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 정도로, 어, 지난 이천십구 년 코로나급이 됩니다. 이천이십 년 초반이요. 그래서 일단 내리고는 있긴 한데 지금은, 어, 여기서 뭐 추매를 해야 되나 이런 거는 좀 그만해야 안 돼야 될 때라고 생각하고 있고, 만 칠천이백에서 만 칠천육백에서 상당히 강한 지지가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 또한 TQQQ 매수를 보류를 하겠다고 했는데 나스닥 선물 기준으로 여기 오기 전까지는 그대로 지켜볼 것 같습니다. 아니면은 제가 여러 번 강조드리고 있는 거 이거 있죠. 볼린저 밴드 안으로 강하게 말아 올려지는 양봉인데 이 단위가 뭐 두 시간봉, 네 시간봉도 아니고 딱 일 봉 정도의 단위로만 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큐큐큐에서도 상당히 중대한 좀 오류가 하나 발견되어서 급하게 영상을 찍는 것도 있는데, 제가 기존에 사백사십 근처에 빗각을 그어뒀잖아요. 이 거기가 아니라 수정하겠습니다. 여기 사백삼십 근처 그리고 사백십 중반입니다. 사백십 중반에서 아니면 사백이십 후반대의 빗각 두 개가 있습니다. 이것 또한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에, <clears throat> 이전의 고점, 나스닥 선물에서 본 것처럼 이전의 고점과 여기 저점, 저점을 연결한 값입니다. 그리고 동일한 방식으로 고점, 고점을 연결해서 추세선 하나 더 그어놨습니다.
이제 뭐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요. 저는 사백십오부터 사백이십 후반대 요 지점 있죠. 여기를 주요 롱자리로 보겠으며 여기서 기다렸다가 TQQQ 매수를 진입하도록 하겠고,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. 한 이, 삼 퍼센트 정도 남았나요? 티큐 기준으로 십 퍼센트죠. 근데 그 전까지는 아무것도 하지 않겠습니다. 주가가 싸졌다는 게 매수의 근거가 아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 구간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다음에는 사백 불이고요. 사백 불 다음에는 여기입니다. 삼백육십 초반대. 이게 빗각에 오류가 있었던 게 제가 이전에 그어놨던 걸 그대로 사용을 했는데 여기 조금씩 차이가 나게 그려져 있어가지고 이거 제가 정확하게 매그닛 모드 켜서 작도를, 이거 켜서 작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새로 작도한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요약입니다, 여러분. 첫 번째로는 큐큐큐의 빗각을 기존 사백사십 초반대에서 사백십오에서부터 사백이십 후반대로 옮기겠다. 그리고 이 지점을 첫 번째 롱자리로 보도록 하겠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지점이 오기 전까지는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하겠습니다. 그저 관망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내리게 된다면 이천이십 년도 코로나급으로 내리는 건데, 죄송해요. 그 미중 무역 분쟁급으로 내리는 건데 어떻게 전개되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나스닥 선물 기준으로는 만 칠천이백, 만 칠천육백 여기 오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안 하겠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오늘 만 팔천사백오십 여기 넘어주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지금 SOXX 백육십오를 뚫고 내려가고 있는데요. 어차피 주봉 단위로 보면 되기 때문에 이제 오늘이 금요일이잖아요. 금요일 마감을 요렇게 좀 마무리 시켜주기를 바래 보겠습니다. 그리고 잠깐 SOXX 보자면 이게 지금 기존에 말씀드렸던 백육십오를 넘어서 한 번에 빠지고 있는데요. 어, 완전히 이렇게 가는 가능성은 좀 낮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여기도 아까 큐큐큐와 동일한 방식으로 비각 두 개를 추가를, 추가를 시켜봤는데 얘는 이렇게 이제 말아올릴 가능성이 오늘 장에 저는 존재한다고 봅니다. 그리고 기존의 보라색 박스 구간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로 온전히 이 부분을 담는 것으로 좀 수정을 해봤을 때 이렇게 일 대일이 됩니다. 따라서 지금 구간은 패닉셀을 하기에는 상당히 아까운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히려 여기서 이제 소액으로 롱을 도전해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며, 이것은 반드시 요렇게 되는 경우에는 오늘 금일봉의 마감이 이렇게 된다면 이거는 잘라야 된다고 봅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말아올릴 확률을 좀 더 높다고 보겠습니다. 보면 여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딱 일 대일이 부근이거든요. 그래서 이것을 한 번에 깨고 내려버리기는 좀 어렵다. 이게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생각입니다. 네, 그래서 QQQ, 나스닥 선물, 맥점 체크, SOXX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도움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뿅.